네, 감사합니다. 또 역시 부총리께 좀 묻겠습니다.
네.
지난 십육 일에 카이스트 한국과학기술원이 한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어요.
네, 네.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재난지원금을 지급했던 경기도와 그렇지 않았던 인천시를 비교한 분석 결과였습니다.
네, 네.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모르겠습니다.
예, 보도도 됐습니다.
네.
경기도는 지역사랑 상품권하고 유사하게 사용기한을 정해서 지역 내의 소상공인 가게에서만 사용하도록 해서 재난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
네. 네.
그랬더니 재난지원금 지급 후에 소상공인 매출이 첫 오 주 동안 인천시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그래요. 또 소상공인 총 매출 증가분은 재난지원금으로 지급된 예산의 일 점 공구 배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사용기한을 삼 개월로 정했는데 그 사용기간 종료 시점에도 매출이 증가해서 경기도 소상공인 매출의 총 증가분이 재난지원금으로 지급된 예산보다 구 퍼센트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역사랑 상품권과 똑같은 재난지원금의 지역경제 진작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준 분석입니다. 그 분석 결과부터 한번 받아보시죠.
네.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내수가 문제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지난 구월 달에 한 여론조사 업체가 조사를 했는데 정부가 내년도 예산안을 편성해서 제출한 직후입니다. 역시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 지원 예산이 전액 삭감되어 있는 그 예산안이 발표된 직후에 정, 국민에게 물었더니 정부의 지역사랑 상품권 예산 삭감이 잘못한 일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응답한 국민이 육십이 점 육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지역사랑 상품권을 현행보다 확대해야 한다 이렇게 응답한 사람이 사십팔 점 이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은 지역화폐, 지역사랑 상품권의 경제적 효과를 체감하고 있는 거예요. 또 실증 연구에서도 이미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내년도 예산에서 온누리 상품권 발행액은 오조 오천억으로 늘리겠다고 하면서 그건 주로 전통시장에 쓰는 것 아닙니까? 근데 골목상권, 자영업 소상공인들에게 유용할 수 있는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 예산, 지역화폐 지원 예산은 한 푼도 편성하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들어보니까 올해 아직 예비비가 한 삼 조, 삼 점 육조 원 정도 남아있다고 그럽니다. 내수 부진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니까 그중에 한 이조 어, 동원해서 어, 할인율 한 이십 퍼센트 한다고 그러면 십조, 할인율 십 퍼센트 하면 이십 조까지도 지역사랑 상품권을 발행해서 내수 진작 효과, 소비 진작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실 용의가 없습니까?
네, 뭐 의원님께서 내수 진작을 위해서 그렇게 아이디어를 주시는 거를 저희가 다시 한번 잘 살펴보겠습니다. 그렇지만 지역사랑 상품권이 지역경제 활성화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그게 과연 국가가 국비 지원을 해서 국가 전체적으로 이게 국가 전체의 내수가 활성화되는지에 대해서는 좀 다른 의견들이 있어서요. 그 부분들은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의견이 있어요?
네.
그런 의견이 있으면 좀 제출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진성준 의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박수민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